11월달 닭띠분들 운세 가보려고 합니다. 닭띠분들도 소원성취 정말 만사형통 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타로는 11월달 닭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자, 한 장 뽑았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심볼론. 저는 조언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조언 심볼론으로 한 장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명상, 오쇼젠 명상 보겠습니다. 11월달 닭띠분들. 힐링의 컬러, 11월달 컬러, 힐링의 컬러. 자, 뽑았습니다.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소울의 메시지. 자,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리스 신화타로는 11월달 닭띠분들 어떻게 말하나요? 보겠습니다. 아, 스타 카드가 나왔죠. 스타. 스타는 굉장히 우리가 힘겹게 운이 좋으면 빨리 스타덤에 오를 수도 있지만 몇 년, 수십 년 해서 스타가 되잖아요. 여기에서는 이제 판도라 상자를 연 거죠. 약간 지혜로워라, 판도라 상자, 이거를 열지 말라는 상자를, 이거 그리스 신화타로거든요. 갖다 줬는데 호기심에 열어버렸어요. 그래서 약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너무 하지 말고 주변에 조언도 살피고 조심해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은 메두사를 날리네요. <laughs> 자, 처녀자리 수성의 물병의 천왕성이죠. 이거는 아주 스트레스 받았을 때도 나오고 죄책감을 짓지 말라 이런 카드거든요. 조언이기 때문에 죄책감이라든가 이런 걸 조심해야 되겠죠. 인사이드 카드 보겠습니다. 아, 펜넬이 나왔어요. 펜넬은 차크라는 이 차크라거든요. 골반 척추 본능에 충실하라. 펜넬은 이건 어느 때 나오냐면은 내가 적어줘 과제라든가 학생이면 기말고사, 뭐 학위 따시는 분은 뭐 논술 저기 그런 논문 준비, 뭐 취준생, 뭐 이런 내가 해야 될 과제가 남아있는 거죠. 11월 달에 닭띠분들은 그 과제 마무리할 걸 하면 마무리해야 돼야 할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마무리가 되면 이 펜넬이 안 나오거든요. 명상 보겠습니다. 명상. 명상은 스승 카드가 나왔죠. 스승. 요 오쇼젠에는 인도의 라즈니시 제자분들이 이거 만든 거거든요. 스승이 나와서 그 닭띠분들은 뭔가 초월하고 깨달음을 얻지 않을까 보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즐거운 주황 컬러가 나왔죠. 뭔가 즐거운 기쁜 일이 있겠고 획득도 있겠습니다. 이런 컬러로 의상소품, 음식물로 힐링해보면 어떨까요? 딱 보는 순간 당근이 떠오르네요. <laughs> 소울의 메시지 보겠습니다. 아, 스마일 나왔어요. 스마일, 스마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울을 보고 한번 웃어보세요. 곧 웃을 일이 생긴답니다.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그 프로도 생각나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1월달 닭띠분들은 스타 카드가 나와서 너무 그런 지혜롭게 행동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이거 호기심에 다 열어가지고 판도라 상자를 연 거거든요. 막 질병, 고통, 아픔 막 이런 거잖아요. 빨리 닫아서 희망 하나 닫아서 우리가 희망의 끈을 잡고 힘들어도 살아가는 거잖아요. 조언을 보면 메두사 나니 죄책감을 짓지 말라. 뭔가 그 양심에 꺼리는 일을 하지 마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자, 펜넬 보겠습니다. 뭔가 완료해야 없어지는 컬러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과제라든가 뭐 마무리, 예를 들어 뭐 매매, 뭐 이사, 뭐 아마 잔금이라든가 막 그런 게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옥쇼전에서 최고의 카드, 마스터 카드가 나와서 11월 달에는 닭띠분들이 뭔가 성취, 완성, 깨달음 이런 큰 나만의 이런 걸 느끼지 않을까, 깨달음에 뭐 성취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컬러도 즐거운 컬러, 그 기쁨의 컬러가 나왔죠. 의상, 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세요. 그리고 소울의 메시지도 스마일, 걱정을 모두 벗어버리고서 스마일 스마일 어떻든 웃으면 복이 온다고 나왔습니다. 11월 달 닭띠분들 타로 운세 봐드렸습니다. 닭띠분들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